예, 안녕하세요. 이병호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은 뒤집기를 했는데요. 한 롤은 벌써 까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별로 많이 나오진 않네요. 지금 구두 한 5개 정도? 예, 구두 한 5개 정도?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87년도인데요. 87년도인데 원광이 좀 살아있어서 하나 빼놔봤고요. 지금 9롤 정도, 예, 9롤 정도, 지금 아까 한 롤 깎고, 지금 또 한 롤 까고, 그래서 7롤 나서 지금 9롤 정도 깔려고 하는데요. 예, 구도안 중에서 73년이 제일 좋은 거고, 나머지는, 예, 좋은 게 안 나왔어요. 안 나왔습니다. 예, 79년도. 여기는 어휴, 이렇게, 예, 굉장히 깨끗한 동전들이, 예, 많네요. 아까운 것 같아요, 이런 동전들이. 예, 2000년도 그렇고, 예, 91년도, 2005년, 2005년, 72년. 와, 이것도 굉장히 좋은데. 예, 2005년. 그러니까 이런 2005년, 2003년 중에서는, 예, 굉장히 원광도 살아있고 좋은 동전들이 아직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99년만 해도 굉장히 오래된 동전 중에 하나인데, 예, 68년 동전 하나 나왔네요. 89년, 90년, 86년, 90년, 91년, 90년, 2005년, 2000년, 90년, 예, 94년. 이제 막 동전이 93년하고 83년하고 헷갈리고, 예, 많이 동전들이 이제 막 헷갈립니다. 한 롤만 더 까볼게요.
예, 이거는 뭐 2003년 동전인데 굉장히 깨끗한 동전 나왔네요. 2001년, 예, 2001년, 94년, 2001년, 97년, 89년, 2001년, 97년, 97년, 오, 74년. 예. 오, 좋은 동전 나왔어요. 74년. 여기서 뒤집은 것 중에 60년대 저 동전은 좀 지저분하고요. 이 동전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74년, 72년, 2002년, 예, 72년이 제일 많네요. 예, 98년, 2000년, 예, 94년, 95년, 95년, 2005년, 2000년, 예, 93년, 95년, 99년, 91년. 예, 이제 또 그 구도한 동전들은 없는 것 같아요. 87년. 하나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79년, 오, 69년. 예, 오늘은 뭐 좋은 게 엄청 나오네요. 뭐 이 정도면 성공한 거 아닌가 싶어요. 95년, 94년, 예, 98년, 2000년, 2004년, 2001년, 97년, 2001년, 예, 97년, 예, 86년, 99년, 예, 96년, 80년, 79년, 91년, 90년, 97년, 2000년, 예, 96년, 92년, 91년, 90년, 예, 93년, 92년. 예, 또 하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전은 약간 이상하네요. 시꺼먼 동전들이 많아요. 72년, 72년, 98년, 95년, 91년, 72년이 뭐 제일 많네요. 86년, 86년 동전도 엄청 오래된 동전들인데요. 88년, 90년, 98년, 2000년, 2001년, 2005년. 2001년. 어휴, 얘는 뭐, 예, 훼손주하네요. 2000년, 2005년, 98년, 91년, 2003년, 2001년, 2003년. 71년, 2006년 동전이 하나도 안 나오네요. 신기하게. 보통은 2006년 동전도 좀 나오는데 2004년만 나오지 2006년 동전은 안 나오네요. 83년 동전은 하나도 안 나오네요. 예. 71년. 예, 또 열심히 뒤집어 보겠습니다. 2005년, 2000년, 2005년, 80년, 71년, 79년. 와, 70년대 동전도 하나도 안 나오네요.
80년대 동전이 나오는 거 보면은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예, 82년. 82년 2천만 개죠. 예, 많이 모으시는 분들이 예, 많아요. 저도 중점적으로 모으고 있습니다. 87년도가 총 원광이 좀 살아있네요. 예, 99년도 괜찮고요. 99, 이 두 개 동전 비교해보면 진짜 예, 엄청나네요. 예, 누가 지인이 93년도 동전이 잘 안 나온다고 해서 지금 93년 동전 보고 있는데요. 예, 생각보다 93년도 동전이 뭐, 예, 이 롤에선 많이 나오진 않네요. 1억 1천만 개 찍어서 아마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85년도 하나 나왔네요. 예, 85년도. 아, 66년도나 특년도 같은 거는 예, 안 나오네요. 2006년도. 예. 아이, 하나 나왔네요. 구도안이 생각보다는 예, 나오긴 했는데 특년도가 안 나오고 74년도, 예, 74년도 하나만 그 60년 60, 지금 정확히 모르겠는데 68년 같은데 그거 하나, 예, 그렇게 두 개만 나오고 나머지는 다 많이들 나오는 동전들이 예, 나왔어요.
칼 맞았네요. 이 90년대 동전 중에서도 원광 있고 이러는 것들은 굉장히 보기 좋은 것 같아요. 다 모아놓고 싶지만 장소나 이런 것들이 부족하니까. 생각보다 막 좋은 동전들이 안 나와서 좀 그렇긴 한데, 이게 뒤집기에 또 묘미겠죠. 72년도가 최고 많이 나왔네. 98년도가 많이 나오네요.
94, 96. 훼손주화는 따로 모아놓으려고요. 95, 92, 92, 88, 82, 99, 89, 예, 97, 90, 90, 89, 86, 90, 2005. 예, 마지막 세 개인데요. 90, 99, 2001. 예. 예, 요렇게 해서 동전이 나왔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74년도였고요. 지금 60년대 동전을 제가 지금 어디다 던져놨는지 모르겠는데, 예, 68년이네요. 예, 이 정도면 굉장히 검해가지고, 예, 병품급이긴 한데요. 68년도, 그 다음에 74년도 이렇게 찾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거 원각 있는 것들도 다 모아서 나중에 모아놓고요. 그 다음에 훼손주화는 훼손주화대 따로 모아놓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병호수집TV의 이병호였습니다.